안녕하세요, 꽁쌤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우리 꽁쌤 교수법에서 많이 쓰는 용어 중에 피드백 용어 중에 그 V-checking이라는 용어가 있어요. V-checking. 그걸 사실 제가 만드는 과정은 뭐 여러 상황에서 제 나름대로 판단해서 만든 건데, 그걸 여러분들한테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사실은 이게 영업 기밀과도 관련이 있는 거라서 조금은 좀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더 많은 동호인들께 V-checking이라는 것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제가 약간 공개를 해 드리려고요. 자, 보세요. 이거 우리가 이제 V-checking을 제가 처음 만드는 용어가 그 탄생된 비화가 뭐냐면, 사람들이 스매싱을 라켓을 이렇게 돌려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해서 저한테 교정받으러 오거나, 아니면 뭐 한 두세 달 치고 온 사람들, 아니면 좀 다른 데서 교육받고 온 분들, 뭐 여러 분류가 있었는데, 보통 대부분 보면은 이 스냅을 못 쓰는 사람들은 대부분 라켓을 이렇게 잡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치다 보니까 이렇게 내려오는 거죠. 왜냐하면 심지어 여기까지 돌리면 손목 쓰기 나쁘죠. 그죠? 이렇게 못 쓰잖아요. 이렇게는. 손목은 이렇게 이게 열려야지 써지는 거거든요. 근데 라켓 자체가 웨스턴 쪽으로 확 돌아가 버리면 손목 잘 못 쓰거든요. 그럼 이런 데서는 이렇게 되지만 타점이 위로 갈수록 전혀 그런 동작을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은 이제 라켓을 이렇게 잡으라고 교정을 하겠죠, 제가. 그래도 이렇게 잡으니까 다 빗맞겠죠, 전부 다. 다 빗맞는 거죠. 예. 처음에는 다 빗맞죠. 왜냐하면 이렇게 잡았을 때는 이렇게 손목을 열지 않아도 이렇게 정면이 맞잖아요. 그죠? 근데 라켓을 이렇게 잡으면 그대로 안 되잖아요. 손목을 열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열어지는 상황을 잘 못 하겠죠. 그러면 이제 라켓을 이렇게 잡아도 빗맞아도 조금씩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손목을 열리는 타점을 자꾸 잡아내겠죠. 그러면 셔틀이 왼쪽으로 가던 것이 이렇게 자꾸 조금씩 이렇게 와요. 그러면 셔틀이 처음에는 이렇게 치라 그러면 그냥 열리지 못하니까 깎여서 왼쪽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 조금만 더 뭐 며칠 시키면 또 이제 이렇게 온단 말이에요. 점점 점점 이렇게 오겠죠. 그럼 셔틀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오고, 이 손목은 임팩트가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맞다가 점점 점점 열어지는 경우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과정에서 이제 손목을 좀 열어졌단 말이에요. 근데 열어졌어도 근데 이렇게 잡았을 때 이렇게 하는 습관 때문에 손목을 못 꺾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저 사람들을 어떻게 이해시키지? 하다가 아, 하프 스매싱을 먼저 가르쳐야 되겠구나. 그래서 라켓을 여기서 손목만 이렇게 꺾어서 바로 V자를 만들려고 그랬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V자를 보이게 해라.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V자가 딱 보이게 손목을 빨리 꺾어서 들어보세요. 이렇게. 대신에 이때는 강한 스매싱을 시키면 안 되겠죠. 초보자는. 그죠? 그래서 손목만 써가면서 이걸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팔을 이렇게 내다 내려서 던지면서 손목을 툭 떨어지는 걸 느껴보세요. 그때 툭 떨어질 때 빨리 팔꿈치를 접으면서 V자를 만들어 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손목을 쓰는 느낌을 빨리 이해할 수가 있어요. 던지고 그 다음에 세우면서 팔꿈치를 빨리 내려주는 거죠. 그럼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예. 이 동작을 했더니 손목 쓰는 느낌을 빨리 이해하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V자만 생각하니까 이 V, V, V. V는 누구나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빨리 알아듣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는 뭐냐면 V 플러스 checking이잖아요. 그 checking이 뭐냐면 그러면 이제 라켓이 이렇게 돌아갔어요. 여러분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때릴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때릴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럼 때리고 나서 만약에 그대로 들어가 버리면 어떻게 돼, 이거? 그럼 또 이렇게 되겠죠. 이상한 그림 나오겠죠. 그래서 내가 어차피 우리가 V자를 만들면, 자, 보세요. V자 만들면 라켓이 이쪽으로 올라오죠. 그러면 라켓이 이쪽으로 올라올 때 이 내렸던, 우리가 스매싱 때릴 때 엄지를 내리잖아요. 그럼 내릴 때 이 엄지를 이렇게 밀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밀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는 이쪽으로 올라오고 엄지는 밀어버리니까 이게 마지막 동작에서 이 세 손가락만 살짝 놔버리면 엄지로 조금만 쳐도 바로 정상적인 그립을 복귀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설령 돌아갔다 하더라도 우리 이런 거 많잖아요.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이렇게 칠 때도 많잖아요. 그러면 그때 보세요. 딱 치고 힘을 빼면서 탁 해주면 바로 온다고. 그러니까 이 작용 반작용에 의해서 손에서 그립하고 마찰력이 생겨요. 그러면 가볍게 싹 잘 밀어주면 바로 돌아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서로 상호작용하는 힘이 다르니까 이게 내가 조금만 힘을 줘도 빨리 라켓이 돌아버린다고. 그러니까 이게 천천히 해볼게요. 돌아가는 그립이 빨리 돌아오죠, 이렇게. 그래서 옆에서 볼까요? 자, 내렸어요. 자, 쳤어요. 올라오면서 V자 왼쪽으로 올라오죠. 얘는 왼쪽으로 올라오고 엄지는 반대쪽으로 밀어버리니까 작용 반작용에서 빨리 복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돌아갔던 그립이 빨리 복귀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기본적으로 스윙을 V자를 만들게 해서 그립을 복귀시킬 수도 있겠다는 제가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여기서 때리고 이걸 이해시킨 다음에 마지막에 내려올 때 여기서도 이런 동작을 하게 하는데 풀스윙 때도 돌아와서 이렇게 시키면 이 동작이 빨리 2번으로 온단 말이죠. 그리고 이 빨리 돌아온 동작이 여기서 좌우 빨라지는 결과가 되는 거고. 그래서 포핸드 백핸드 준비할 수 있는 준비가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것을 치고 나서 하프 스매싱 익히고 그 다음부터 하프 스매싱 익혔으면 이제 스냅 쓸 줄 알았겠죠. 그죠? 임팩트 구간에서 스냅 쓰는 걸 이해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 동작을 풀스윙 할 때는 내가 때릴 때 이렇게 내려오는 게 아니라 이걸 이해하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임팩트 순간에 손목을 최대로 쓰고 팔로스루가 손이 어깨보다 더 아래까지 내려와야 돼요. 아래까지 내려와서 여기서 팔꿈치를 빨리 접으면서 돌아오는 거죠. 그러면 다음 동작이 연결될 수 있는 좋은, 자, 해보세요. 이런 준비 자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코킹을 통해서 스냅을 가르치고, 그 다음에 V checking을 통해서 그립의 빠른 전환 능력을 키워서 좌우를 준비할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V checking을 상당히 많이 강조하는 거고, 이것은 비단 여기뿐만이 아니에요. 여기서도 많이 이게 도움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그런데 이게요, 잘 응용해보면 백도 돼요. V자 보여, 안 보여? 보세요. 그죠? 약간의 이런. 우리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칠 때도 있지만, 이렇게 칠 때도 있단 말이에요, 이게. 그죠? 그때 이렇게 돌아오는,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이 V checking의 의미를 잘 살리면 동호인들이 치고 나서 이렇게 빨리빨리 준비할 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 스냅 스트로크에도 상당히 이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저는 이 V checking이라는 이 단어를 애지중지합니다. 왜? 이걸로 동호인들을 이해시키는데 상당한 효과를 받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건 저도 뭐 지금까지 30년 가르쳤지만, 그리고 많은 제자들도 키워내고 코치들도 많이 키워냈지만, 그래도 좀 더 좋은 교수법이 있으면 여러분들께 나누어서 많은 부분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꽁쌤에게 큰 힘이 됩니다.